진화 봅시다. 아, 저기 미니아 타코 일단 새로운 게임이죠. 미니아 타코에 있는 구독 뭐조조 그 사람 그 친구거든요. 저 놀려요 자꾸. 구독자 없고 조회수 안 높다고 계속 막 놀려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싸울 때 저만 몰아가거든요. 싸우다가 망해요. 뚜까 뚜까 뚜까. 자, 유물 하고. 아, 진짜 제발. 아우. 아, 진짜, 진짜, 막, 아, 하기 싫어졌어. 근데 뭔가 저런 사람들한테 하기, 만나는 사람이랑 뭔가 하기 싫었어요. 사람, 아니, 친구는 아닙니다. 저 사람 무슨 갑자기 처음부터 와갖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잠시만요. 자, 다시 들어왔어. 아니, 왜 연결을 끊기냐고. 아니, 이제 되네. 아우. 자, 이제 영상 찍을게요. 아, 다시 영상 찍는데. 아, 정신이 없네. 사촌 동생 있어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 룰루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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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랄라.
Trallallero trallallà.
트랄레오 트랄라 트랄레오 트랄라. 한 번 더.
Trallallero trallallà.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트랄레오 트랄랄라.
Trallallero trallallà.
트랄레오 트랄랄라 트랄레오 트랄라. 원래 이렇게 했는데 트랄레오 트랄라. 오, 그래도 빨리, 빨리 울른다요. 펫 성능 대박. 아, 그룹 가입하는 법 알려줄게요. 다 게임에 제가 애들한테 다 알려줬거든요. 여기에서 여기 개발자 보이세요? 개발자 여기 꼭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가입 그 구독 뭐 할 수 있는 게 여기에 전 해갖고 지금 안 보이는 꼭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돼 있는 것들도 있고. 아무튼 이거 애들한테 제가 다 알려줘갖고 미니아 타코가 알려주셨을 수도 있겠지만, 네. 트랄레요 트랄라 트랄레요 트랄라라. 아니 이거 미니아 타코가 올려갖고 저 원래 이거 무게로 하는 거잖아요. 미니아 타코가 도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화나갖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Bombardiro
디오 크로코로디로 움바라디오 크로코로디로. 우와! 어메 이게 뜬다면? 끝이지 끝. 여러분 대박이죠? 와, 움바라디오 크로코로디로. 아, 저거 말하는 거구나. 움바라디오 크로코로디로. 이제는 좀 있으면 침판지니 바나니니.
Scimpanzini bananini. Wa wa wa.
와와와 침판지니 바나니니. 와와와. 어? 잠시만요. 잠깐만, 10레벨 나 넘는데. 잠깐만요. 침판지니 바나니니. 이거 뭐였지? 브레인 진화. 이거 맞나? 이거 맞다. 들어왔거든요? 침판지니 바나니니. 되게요. 16레벨이어서 저기 지금 됐거든요. 허락받고 왔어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브레인 진화, 브레인 진화. 15%도 떴고요. 나이스죠. 침판시니 바나니니. 침판시니 바나니. 기다려보세요. 좀 이따 돌아올게요. 빨리 레벨업하고 와야 되니까. 잠시 뒤에 봐요. 자, 이제 진화합니다.
Brr,
파타핑. 다시 하더라 하고 올게요. 안 그러면 기다려보세요. 잠시만요. 그리고 찡게도 지금 엘리스트 몬스터도 잡아야 돼갖고. 아, 저건 그냥 자동 켜놓고. 부르 파타핑. 부르 파타핑. 아니, 내 징계 다시. 나 이제 다시 안 들어가도 된다, 지금. 부르부르 파타핑. 자, 그냥 쉽네요. 아, 여러분들 다시 왔어요. 사촌동이 들어오는 바람에 방에 영상을 못 찍게 됐습니다. 못 찍었죠. 지금 얘만 잡으면 지금 마딘딘딘딘둔 무딘딘딘딘둔 마딘딘딘딘둔.
Din din dun.
오.
이렇게 뽑아볼까요? 우딘딘딘 눈! 마딘딘딘 눈! 우딘딘딘딘 눈! 마딘딘딘딘딘 눈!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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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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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우딘딘딘딘 눈! 마딘딘딘 눈! 3. 빨리 10레벨 돼갖고 저기 한번 해볼게요. 저기 이벤트 보스 있다고 하잖아요. 너무 궁금하죠? 그래, 이걸 아이고. 어딘딘딘둔 마딘딘딘둔 움바라디오 크로코디로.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됐다. 잠깐 뭐 하려고 한 거야. 자, 왔어요. 좀 있으면 또 7레벨 되죠. 8레벨 되면 저기 둥둥공원 탈출. 이제 엘리트 몬스터가 얘일 거예요. 얘가 맞을 거예요. 얘 때려줘. 8마리로 바꾸죠. 딘딘딘둔 마딘딘딘둔 딘딘딘딘 마딘딘딘둔. 싸우는 게 없어? 좀 뭘 어떡하지냐? 두 개. 아니, 찐게. 뭔?
아니, 대박 떴어요. 찐게 지금 뭐 대박 뜬 게 있군요. 우와, 진짜. 잠시만요. 야, 그렇게만 하고 있어. 자, 마지막. 얘만 잡는다면, 아니네. 얘만 잡는다면 이제 레벨 갑니다.
Lirili
리랄라. 리릴리라릴라. 오. 자, 이제 업그레이드 가. 제발. 이제 돌아왔네요. 불안했어요. 지금 부개보다 찐개가 더 바로 다음 77레벨로 바로 가겠는데. 왜냐면 지금 90%거든요. 좀 있으면 어차피 차요. 오! 아. 어차피 부개가 일단 진화해갖고 지금 초보기 때문에. 비켜! 자.
Il sacro capro spaghetti mistico.
<laughs> 소개 못 들으셨겠죠? 잠시만요. 저 왔는데 자꾸 있었네요. 자동키기 눌러 갖고. 자, 오늘은 여기서 바.